헤른후트와 함께하는 말씀 그리고 하루. 오늘의 말씀으로 여러분의 하루가 더욱 은혜되길 바랍니다. 너희는 근거 없는 말을 해서는 안 된다. 출애굽기 이십삼 장 일 절입니다. 그러므로 여러분은 거짓을 버리고 각각 자기 이웃과 더불어 참된 말을 하십시오. 우리는 서로 한 몸의 지체들입니다. 에베소서 사 장 이십오 절입니다. 주님, 거짓말과 권력에 대한 공언 그리고 무자비함으로 훨씬 목표에 더 빨리 도달한다고 현혹하는 이 세대의 속임수를 알아차리게 하소서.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고 신실한 마음으로 서로를 향해 따뜻한 마음으로 다가갑니다. 소냐 렌쉬입니다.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 안에 살아가시길 바랍니다.